아까 표를 받았던, 네, 다시 삼 층에 올라왔어요. 삼 층에도 또 이야기거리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층에서는 그 공장도 엿볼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H사 소주가 어떻게 제조되는지 그 과정과 그 다음 과거를, 과거의 모습을 엿봤다면 이번에는 어떤 투어가 또 어떤 설명을 해주실지 정말 기대되네요.
광고들과 경락을 모아둔 공간입니다. 저희 도민 어르신분들은 한일, 한라산 이렇게 같이 추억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 삼 층에 올라오시면요, 천구백오십 년부터 H사 소주의 그 역사를 엿볼 수 있는데요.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을 지나서 팔십 년대는 또 갈색병으로 네, 제조가 된 적도 있다고 하네요.
순한과 오리지널까지 봤습니다.
네, 그리고 구십 년부터 해서 이제 이천 년도까지 네, 여러분께 쭉 보여드려 볼게요.
손이랑 턱 조심하시고요. 십오 도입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게 이번 오월달에 나온 신제품 한라산 순한 십육 도짜리 소주고요. 가운데는 요즘 한라산인가요? 혹시 여기 원래 소주 아시는 분 계세요?
네, 여러분 제 뒤로 보이시나요? 네, 이 공간은 어디냐면요, 그 기프트 샵이에요. H사 gift shop인데 제가 캠핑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되게 귀엽게 H사에서 나온 세트 보이시죠? 네, 그리고, 어, 스테인리스 잔도 있고요. 어, 그다음에 기프트 세트도 있고요. 네, 굉장히 귀엽고 아기자기하고 재미난 용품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주 H사 화투 <laughs> 네, 등등. 네, 스티커부터 뭐 볼펜, 그다음에 병뚜, 어, 병따개, 오프너, 혹은 티셔츠까지 다양하게 있는 기프트 샵이라서 뭐 한두 가지 제품을 판다기보다는 네, 여러 가지로 구성이 돼 있어서 굉장히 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전시 공간도 있어요. 보시면 되게 예쁘지 않, 않나요? 네. H사 소주를, 어, 이렇게 사진으로 해서 사진전을 열듯이 네, 전시 공간도 있고요. 네, 굉장히 볼거리가 많은 투어이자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H사 소주 투어를 마쳤는데요. 네, 이 층에 오시면요. 네, 투어 코스를 이제 보면서 공장 어떻게 진행되는지, 오늘은 네, 어, 주말이라서 공장이 운행이 되진 않았지만 그게, 그걸 못 보여드리는 게 조금 아쉬워요. 근데, 어, 그런 부분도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역사, 역사 얘기를 좀 들을 수 있고요. 삼 층에 가시면요, 시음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생각보다 이 투어가 굉장히 구성이 알차요. 네, 그리고 안에 볼거리도 굉장히 많고요. 네, 오셔서 한 번쯤은 투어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투어, 가-, 투어 가격도 굉장히 합리적이거든요. 오셔서 한 번쯤 투어하시는 것도 어, 굉장히 좋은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제주에서 네, 이런저런 것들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다음에는 조금 더 어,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